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검색식 종목 분석 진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숨은 음봉부터 볼 겁니다. 검색식 회원님들, 네, 숨은 음봉부터 보시고, 어, 검색식 이제 미보유 하신 회원님들께서도 네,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같이 보시면 돼요. 예, 이거 패스. 투봉, 유니온 이런 거는 네, 패스. 삼진, 네, 일자 파동 이후에 좀 흔들고 있습니다. 시가 라인까지 빼버렸어요. 네, 좀 더 지금 캔들이 줄고 있죠. 네, 캔들이 음봉이 몸통이 커졌다가 조금씩 줄고 있어요. 이렇게 줄고 있다는 것은 여기 줄면서 양봉 도지형으로 또 만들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반등해 줄 수 있는 포인트라서, 예, 타점은 제가 바닥에서 드렸습니다. 수익 가시는 분들 수익 많이 내시면 되고, 네, 조금 더 홀딩하고 기다리면 흔들고 나서 이 차 파동 나올 거예요. 네, 이런 데서 타점 드리지 않습니다. 바닥 타점만 드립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패스, 이거 패스. 서플러스 글로벌 조금 조정 구간 진입시키고 있죠. 지금 음봉으로 이렇게 지금 흔들고 있는데 기준선 좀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제주반도체, 네, 제주반도체는 매집 다 끝내고, 네, 여기서 흔들고 있어요. 지금 물량 소화하고 날릴 것으로 보여지니까 일 차 파동까지만 볼게요. 대주주 비중이 너무 낮아요. 네, 신용도 지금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칠 퍼센트까지 막 쌓이고 있어서 거의 팔 퍼센트 육박하고 있죠. 네, 신용 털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짧게 여기까지만 보고 접근하지 않을게요. 네, 이거 패스. 이런 것들도 패스. 자, 삼진 잠깐 공시 잠깐 볼게요. 어, 이건 뭐 찌라시네요. 세력 원, 네, 상당히 많죠. 쭉 넘기면서 보겠습니다. 케이티아이에스 이 차 파동 나왔고요. 네, 여기까지 네, 마무리했죠. 오늘 마무리했습니다. 수익 많이 났습니다. 케이티아이에스. 삼부토건, 꿈비, 패스. 이런 거 다 패스. 네, 패스. 어, 제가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 같은 경우는 재무가 괜찮았고 바닥 터치했다 했다고 했죠. 네, 그래서 매집봉 상단까지 뭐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다. 짧게 매집봉 상단까지 네, 수익 실현을 해보시라. 관중 추가는 하지 않겠다. 네, 여기서 자율대응을 하시라 했죠. 상한가 가기 전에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뭐 수익권이긴 하고요. 요렇게 매매하시고 뭐 적정선에서 익절하시고 뭐 요거는 더 이상 설명은 드리지 않을게요. 수익권역을 만들어줬으니까. 위메이드 관련해 가지고 위믹스 코인 상폐 됐었는데 뭐 재상장 되니 어쩌니 어쩌니 하면서 올려주고 있는데, 이런 종목은 그렇게 자율대응하시고 뭐 수익권역은 만들어주고 있네요. 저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저런 종목은. 음, 쭉 넘기고요. 네, 휴맥스 오늘 좀 슈팅 주면서 거래량을 좀 상당히 많이 터뜨렸습니다. 매집은 다 끝났어요. 지금 이제 추세 바꾸고 있죠. 요런 추세에서 지금 요런 추세를 바꾸면서 신호검색기 출현하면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시키죠. 네, 매집 끝나고 이제 일 차 파동까지 기다려 볼 겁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상당하죠. 네, 평단가 이 정도 타점 여기서, 그리고 일 차 파동까지 가면 사십사 퍼센트 넘어갑니다. 네. 네. 박셀 이런 건 패스, 엠디에스 패스, 케어랩스 오늘 이렇게 상승 추세 파동 만들어줬죠. 네, 브이아이피 님들하고 우리 열정님들 같이 뭐 수익 실현하신 분도 계시고, 홀딩해서 나는 파동 이제 메이드 되는 거 볼 거야. 네, 그런 분들 계시죠. 네, 메이드 파동 나오고 이 차 파동까지 볼 거예요. 케어랩스는. 어, 넘기고요. 예, 요것도 이 차 파동까지 우리 크게 수익 냈고요. 수익률이 네, 육십육 퍼센트 네, 그렇게 찍었던, 이상 찍었던 종목이죠. 예, 이것도 패스. 예, 성우하이텍 이 차 파동까지 거의 근접했습니다. 오늘 윗꼬리 달아서 메이드는 안 됐어요. 홀딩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들고 가도 상관없습니다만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네, 오늘 이 차 파동 근접했기 때문에 요 지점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뭐 린드먼 아시아처럼 메이드 파동이 안 되든, 안 되면 메이드를 시킵니다. 애들이 네, 흔들다가 이렇게 메이드를 시켜요. 네, 여기까지 수익 내시는 분들 계시죠. 프렌드님 같은 경우는 이제 홀딩 해가지고 크게 내기 때문에 네, 기다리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동 다 느끼고 이제 익절을 하시는 그런 스윙 관련해서는 네, 정석대로 잘 버티고 버텨서 되시기 때문에 네, 일단 그 제가 종목 분석 드리고 설명드리는 건 여기까지지만 스윙 들고 가시는 분들은 이제 메이드 파동도 보고 느껴보시는 거 괜찮습니다. 파동이 다 안 났기 때문에 접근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접근하는 건 안 됩니다. 여기는 스윙 매수 해가지고 저점에서 분할로 담아가고 있는 그런 분들의 영역이에요. 이런 데서는 접근하면 과거에 내가 매매했던 그런 잘못된 습관, 고점 매매하는 습관이 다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해서는 안 됩니다. 이, 이 부분은 반드시 지키셔야 돼요. 엘지 디스플레이는 오늘 타점 드렸죠. 네. 이런 거 패스, 이런 거 패스. 네, 까나리아 액전 뭐 이런 거는 네, 매매하지 마시고.
네, 고점 종목은 매매하지 않습니다. 케이지스틸 이런 것도 뭐 매매하지 마세요. 이런 거 올라간다고. 이런 거. 세력 이. 네, 걸렸던 종목이 수급이 이제 비슷하기 때문에 또 걸리기도 합니다. 이건 기관 외인 종목. 이건 패스. 네, 세력 삼. 종목을 잘 골라내야 됩니다. 에이치엘 사이언스 오늘 관종 추가했죠. 네, 요거는 이제 매집을 좀 빨리 끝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내려오면 다시 타점 잡아서 매집봉 수익 실현하기, 그렇게 연습하면서 매집 박스권 매매해 보도록 할게요. 세력들 딱 걸렸죠. 작전하다가 오늘 주세티비에 딱 걸렸습니다. 지금 보면 거의 다 막 메모가 다 돼 있죠. 네, 저하고 한 육 개월 하면 코스피 코스닥 차트에 메모가 다 됩니다. 그 어떤 종목을 구분해서 매매를 해야 될까 이런 판단이 서요. 이것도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메모 다 돼 있죠. 그죠? 쭉 넘길게요. 네, 유라테크. 네, 요거는 네, 오늘 물량을 좀 소화시키려고 윗꼬리 달면서 여기 소화 다 시켰습니다. 타점은 네, 제가 여기서 한번 또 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상승시키면서 수익, 어, 수익 권역인데 상승시키고 물량 소화하고 일 차 파동까지 봐야 돼요. 이거 기다려서 그렇게 볼 거고요. 네, 이런 기관 외인 종목 패스, 무적의 변곡점 이런 패스, 이거 좀 내려온 보고요. 사이버원 패스. 네, 또 내려온 보고, 휴맥스 홀딩스는 휴맥스하고 같이 움직일 거예요. 매집은 다 끝났습니다. 지금 추세를 바꿨죠. 여기서 보면 추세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추세 바꾸고 있고, 종가 끌어올렸죠. 이제 상승하면서 일 차 파동 봐야죠. 네. 이런 거 패스. 변곡점. 금일 시장에 걸려있는 이슈, 재료, 테마 종목들 다 걸립니다. 여기. 네, 다 잡아줘요. 네, 그쵸? 다 잡히죠. 이런 것들 패스 쭉 넘기고, 네, 설명드렸던 거 넘길게요. 한일시멘트는 오늘 이제 단타로 진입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종가를 좀 끌어올리려고 마무리하고 있어요. 브이아이가 만 이천칠백이십 원입니다. 그죠? 지금 거의 브이아이 근접하고 있고, 어, 종가 끌어올리면 내일 좀 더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 수익률이 더 커집니다. 이거 홀딩해서 수익을 좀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도 치지 말고 들고 갑니다.
네, 넘기고. 네, 아가방 컴퍼니 추세 완전 바꿨죠. 지금 완전히 추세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상승으로 계속 이어지고 종가 계속 끌어올리면서 지금 수익권역 커지고 있고, 우리 추매 따라갔죠. 일 차 매수, 이 차 추매, 삼 차 추매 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평단가 여기고 좀 더 내려오시는 분도 있, 있죠. 삼 차 추매 하신 분들 수익권이에요. 거래량이 지금 아직 없습니다. 파동 만들면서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요거는 메이드 파동 보고 추가 상승까지 다 볼 겁니다. 이 차까지 네, 기다리면 수익을 줍니다. 홀딩에서 스윙으로 갈 때는 분할 매수 잘 따라가야 돼요. 볼뱅 휴맥스 걸렸네요. 휴맥스도 홀딩스하고 같이 이제 같이 움직이면서 신호검색기 출현시켰고 추세 바꿨죠. 네. 타점 여기서 추매 또는 일 차 매수 타점 드렸고 수익권이에요. 그리고 우리 브이아이피 반도 네, 추매 확실히 박으면서 네, 물량 엄청 늘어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요거 파동 나오면 수익금이 아무, 아마 아주 커질 겁니다. 단타는 네, 각자 보시고요. 요거는 단타는 눌러서 여러분들이 각자 보시고, 스토캐스틱 골든 네, 많이 걸렸죠. 에이치엘비 사이언스 다 걸려요. 변곡점이 안 잡아주면 이런 데서 걸리고 또 다른 데서 걸리고 다 잡아줍니다. 조건을 제가 세분화 시켜놔서 오늘 시장에서 움직였던 종목들은 다 잡힙니다. 이런 것도 패스. 요건 좀 더 지켜볼게요. 네, 지금 매집 박스권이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가 사십오 퍼센트 지점인데 추가 상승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걸 봐야 돼요. 여기서 움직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작게 움직이는 경우들 좀 더 지켜볼게요. 요건 뭐 종배는 하지 마시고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이거 내려온 보고요. 특수건설로 내려온 보고 쭉 넘기고, 음, 엘티씨는 매집 지금 계속 과정 중에 있는데 가격 변화선을 좀 앞으로 당겨 놓을게요. 네. 요 상승 폭이 사십오 퍼센트. 음, 좀 애매하다 이게. 네, 애매하네요. 음, 이거 지금 타점은 아직 안 드렸는데 아직 애매해요. 이게 요렇게 올려버려 가지고 어, 요거는 일단 메모하고, 음, 상승폭이 사십오 퍼센트 구간 넘어서 차트가 애매하다. 나중에 보겠습니다. 나중에 보는 걸로.
예, 이렇게 메모하시고 동아화성 넘기고 넘기고 쭉 넘길게요. 랩지 패스. 국순당은 예, 관종 추가했죠. 요거 매집 과정들 좀 살펴보면서 네, 저점 잡고 매집 파동 요런 거 한번 먹어볼게요. 좀 내려오면 볼게요. 여기 상승한다고 보고 접근하지 마시고, 네, 좀 내려오면 보고, 동방 패스, 이런 거 패스, 쭉 패스. 네. 아, 요건 좀 보류. 예, 패스. 어, 변곡점 신호검색식 소룩스 이런 거 패스. 여기서 X 쳐놨죠. 예, 여기서 하락했습니다. 쭉 내려까버렸어요. 쭉 내려깠죠. 신규 종목은 하면 안 돼요. 더 내려갑니다. 지금 하락폭이 깊어요. 여기서부터 들어갔던 개미들은 손실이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 났습니다. 이거 언제 반등할지도 몰라요. 그죠? 이런 걸 매매를 해서는 안 되죠. 신규 종목 그래서 매매하지 말라는 겁니다. 비피에스 대비 고평가되어 있고 이런 구간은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부에단타 근접률 사 퍼센트 각자 보시고요. 매집봉이랑 피봇 이 차 저항선 와이티엔, 네, 이런 거 패스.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재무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죠. 분기가 자본총계 감소, 매출액은 뭐 좀 유지하는데 부채 증가, 부채가 천삼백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유보율하고 부채하고 비등해요. 이게 유보율이 또 감소되고 있죠. 네, 엄청 안 좋아지고 있죠, 회사가. 이런 기업들은 매매하지 않습니다. 바닥이든 뭐든 간에. 이런 패스. 삼일 씨엔에스는 좀 바닥 이렇게 움직이고 주고 있는데 시간 좀 투자해보죠. 요거는 이제 신용들이 많이 털렸습니다. 좀 지켜보면 이제 매집을 좀 끝내면서 올릴 것 같으니까 아직 매집은 덜 끝났고요. 육백만 주, 천만 주 더 모아야 됩니다. 천만 주 거래량 좀 더 터트려야 돼요. 네. 타점은 여기서 드렸어요. 바닥에서, 여기 과매도 구간에서. 네, 넘기고요. 넘기고 어, 삼 퍼센트 이상 삼 번 변곡은 우리가 다 봤죠. 네, 봤고 설명드렸고, 십오 선 골든크로스, 휴맥스 홀딩스도 걸렸고, 유라테크 요것도 무료로 공개드렸는데 좋은 검색식입니다. 제가 만들어서 좋은 종목도 걸리죠. 휴맥스 홀딩스나 유라테크 같은 거, 자이에스앤디 이런 것도 좋은 종목이에요. 우리 변곡점 종목입니다. 걸려요. 네, 이런 것들은 패스. 네, 이렇게 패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